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또 성령의 풍성한 능력이 여러분 삶 속에 넘쳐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날마다 성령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에스겔서 있는 말씀처럼 무릎에, 어떤 사람은 발목에, 어떤 사람은 또 무릎에, 어떤 사람은 허리에, 또 어떤 사람은 목에까지, 또 헤엄칠 수 없을 만큼 다양한 종류의 성령의 그 분량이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오늘 나에게 이 성령의 능력은 어느 정도인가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가 헤엄칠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의 그 풍성한 은혜를 우리가 좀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능력이 있으면 헤엄쳐서 건너가듯이 여러 가지 장애물이나 어려움들도 능히 그냥 흘러 넘어갈 수 있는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어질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 창세기 4장 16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드사엘을 낳고 므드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7배일진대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77배이리로다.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자, 오늘의 말씀은 이 가인의 후손에 대한 이제 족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신의 그 동생을 죽였던 이 가인, 그 가인의 이제 족보가 이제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이게 족보를 이렇게 보시면 특별하게 이제 눈에 들어오고 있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그 사람은 이제 라멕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라멕에 대한 그 구절이 이제 19절서부터 26절까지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19절 말씀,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자, 라멕이라는 사람이 두 아내를 맞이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아주 특이했던 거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만나서 가정을 이루게 되었는데, 이 라멕은 일부 다처 두 아내를 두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이것이 하나님의 법을 이제 어기는 그런 것이 되어졌던 것입니다. 특별히 이 두 아내의 이름이 나옵니다. 하나는 아다요, 하나는 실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이름의 뜻을 보면 아다는 이제 기쁨, 이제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라는 덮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여인들이 그 머리를 이렇게 덮듯이 아주 귀한 것들로 이제 머리를 이렇게 덮게 되어지는 그런 모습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뒤에 보면은 그 딸이 나오는데 나아마라고 얘기합니다. 그 뜻은 이제 사랑스러운 이란 뜻입니다. 자, 이 라멕의 두 아내의 이름과 딸의 이름을 바라보면서 아름다움, 기쁨, 사랑스러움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그때 당시에 만연해 있었던 그 모든 여인들의 그 아름다움과 또 그 사랑스러움, 외모 중심적으로 흘러갔던 당시의 모습을 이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음에 맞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외모적으로 아름다운 사람을 취하는, 그래서 라멕은 두 여인을 취해서 이제 결혼을 하게 되어졌던 시대. 오늘날에도 여자든 남자든 이 외모 지상주의죠. 얼굴도 이뻐야 되고 아름다워야 되고 그래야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시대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마 이 라멕에서부터 이런 것들이 이제 시작이 되어졌음을, 그래서 인간이 이제 타락했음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두 아내의 이제 아들에 대해서 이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20절, 아다는 야벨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다. 먼저 첫 번째 아내였던 이 아다의 아들 야발, 장막 텐트를 치면서 이제 가축을 치는 유목민이 되어졌고, 또 유발은 이제 음악을 하는 이제 조상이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내였던 실라는 이제 두발가인을 낳았는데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사람이었다. 이제 철기 시대로 들어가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라멕의 이 족보를 통해서 이제 볼 수 있는 것은 라멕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두 여인을 취했고 아름다움과 이 그 지상, 그 외모 지상주의에 빠져 있는 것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얼마나 이 라멕이 교만했는지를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23절, 24절 말씀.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었도다. 가인을 위하는 벌이 7배일진데 라멕을 위하는 벌이 77배이로다. 자, 23절에서 라멕이 두 아내를 향해서 했던 얘기 뭔가 하면 자기가 살인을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기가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다. 아마 그 사람의 자식에 상처를 줬겠죠. 먼저 공격했기 때문에 내가 그 사람을 죽였다. 그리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다. 이제 그 청년이 나를 이제 해하려고 했기 때문에, 상처를 주려고 했기 때문에 내가 그 사람을 죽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람을 죽인 것에 대해서 양심의 가책과 회개가 있지 않고 도리어 그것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죽인 것에 대해서 그것을 많은 사람들이 듣도록 얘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24절에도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7배. 그러니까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였고, 그 다음에 가인이 이제 유리방랑했을 때, 다른 사람들이 가인을 죽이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가인을 죽이는 사람에게는 내가 벌을 7배를 주겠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라멕은 거기에다가 10배를 더하게 됩니다. 그래서 라멕을 위하는 벌이 77배다. 그러니까 자기가 다른 사람을 살인을 했고 죽였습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이 그 라멕을 죽이려고 했을 때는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77배의 벌을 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살인을 하고서도 뻔뻔하게 양심의 가책이나 회개하지 못하는 이런 교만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이 라멕. 자, 라멕은 아름다움에 취해서 두 아내를 갖고 또 사람을 죽였으면서도 교만하고 회개치 않은 이런 모습.
이 라멕의 그 후손이 어떻게 되어졌는가? 이제 성경에 보면 그 후손이 어떻게 됐는지 전혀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교만한 사람의 그 후손은 하나님께서 멸절하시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 가운데 좀 교만한 것들 있으면 좀 내려놓을 수 있기를 바라고요. 잘못한 것 있으면 또 하나님 앞에 좀 회개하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 325장 찬송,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교만하지 않고 우리가 행한 잘못된 일들, 악한 일들에 대해서 회개하며 용서하며 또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거룩함이 드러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과 기름 부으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늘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내 자가 산산이 깨지고 높아지려 했던 내 꿈도 주님 앞에 내어놓고 오직 주님 뜻만 이루어지기를 나를 통해 주님만 드러나시기를. 광야를 지나며.